이 시간 다시 한번 선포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 자리에 서 있는 것 다시 한번 아버지 시간 앞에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것 다시 한번 주님의 은혜입니다. 아버지여, 정말 은혜로 살아가는 저희들이 정말 저희들이 스스로 떳떳하다고 아버지 저희들의 의로 나왔다고 고백하는 믿음 다시 한번 접어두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저희들이 이끌림 받았음을 고백하며 나가게 합니다. 이 시간 아버지 말씀 가운데에 다시 한번 저희들의 하루의 삶을 이끌어 주시고 또 아버지 저희들의 심령과 영혼 주님께서 온전히 어, 지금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시간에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기대하며 나갑니다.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주님의 은혜뿐이라는 고백이 날마다 드려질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저희들 함께 봉독하실 하나님 말씀 이사야서 오십사 장 일 절로 삼 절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대로 봉독하시고 삼 절 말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잉태치 못하며 생산치 못한 너는 노래할지어다. 그렇지 못한 너는 외쳐 노래할지어다. 홀로 된 여인의 자식이 남편 있는 자의 자식보다 많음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이는 네가 좌우로 퍼지며 네 자손은 열방을 얻으며 황폐한 성읍들로 사람 살 곳이 되게 할 것임이라. 아멘. 오늘은 어, 근대 선교의 아버지라라고 일컬어지는 윌리엄 캐리의 삶을 보면서 그가 어떻게 한 생애를 살아갔는가라는 것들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는 구두 수선공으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를 통해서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는 근대 선교의 아버지라고 일컬음을 받습니다. 그가 삼십이 세에 선교사로 떠나서 칠십삼 세에 하나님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 사십 년 동안을 그는 인도에서 선교사로 지냈습니다. 그가 선교사로 지냈기 때문에 런던 선교회가 조직됐고 스코틀랜드 글라스고우 선교, 어, 어, 이 선교협의회가 어, 세워지기 시작하고 네덜란드 선교협회도 그를 통해서 세워졌습니다. 영국의 해외 성서공회가 세워지고 그러니까 침례교 해외 선교부가 생깁니다. 지금, 지금의 아이엠비의 전신이 되는 겁니다.
그를 통해서 이런 많은 선교 단체들이 세워지기 시작하면서 새로운 근대 선교가 시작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를 통해서 어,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었던 이유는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 말씀처럼 정말 보잘것없는 사람이지만 여, 남편 없는 어, 여인이 여인의 자식이 오히려 더 많을 것이다. 너는 장막터를 넓게 하고 네 처소의 휘장을 아끼지 말고 넓게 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윌리엄 캐리는 언제나 어떤 말을 하냐 하면 하느님으로부터 위대한 일을 기대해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느님을 위해서 위대한 일을 시도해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expect the great things from God, 그리고 어, attempt, 시도하다, great things for God. 하느님을 위해서 위대한 일을 시도하고 하느님으로부터 위대한 일을 기대하라는 겁니다. 그는 그렇게 예, 그것이 그의 인생의 모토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인하여 하나님은 그를 통하여 위대한 일들을 이루어 가실 수 있었습니다. 그는 어, 노스햄프턴이라는 이 자그마한 영국의 마을에서 태어났습니다. 정말 전형적인 가난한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아버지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예, 사람이 어, 이 걸어다니는 것이 유일한 교통수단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구두수선공은 예, 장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구두 수선하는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스무 살이 되었을 때 자기가 취직해서 일하던 어, 구두 공장의 처제랑 주인, 주인의 처제랑 결혼을 했는데 그 처제가 드로시라는 사람인데 자기보다 나이가 다섯 살 많았습니다. 다섯 살 많은 연상의 여인과 결혼을 했는데 문제는 뭐냐 하면 이 윌리엄 캐리는 고등학교를 졸업했지만 그는 끊임없이 끊임없이 공부를 했습니다. 그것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위대한 일을 시도하기 위해서 알아야 된다고 공부를 하기 시작했고 그 중에 가장 많이 한 것이 성경 공부였습니다. 근데 그의 아내 드로시는 글을 읽을 줄도 몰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두 사람 사이의 갈등은 매우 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다가 동서였던 또 구두 공장의 주인이었던 그가 일찍 죽어버리는 바람에 그는 처형과 네 명의 조카들을 같이 돌보게 되었습니다. 그가 하던 구두 공장이 그렇게 큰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경제적으로 쪼들렸고 그의 빈곤과 가난은 이루 말로 할 수 없을 만큼 힘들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공부하는 걸 아끼지 않았고 그 중에서도 복음을 효과적으로 전도하기 위해서 노력을 아끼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는 졸업하면서 구두를 수선하면서도 히브리어, 헬라어, 그리고 화란어, 불어를 공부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는 교사가 되었습니다. 구두 가게도 하면서 어, 교사가 된 후에 그는 삼 년이 지나서 이십삼 세에 목사 안수를 받고 조그마한 교회에서 목사가 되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조지 휘필드와 어, 그리고 존 웨슬리가 영국의 부흥을 주도하고 있던 때에 그는 어, 목회를 하면서 어느 날 책을 한 권 읽었습니다. 그것이 태평양의 많은 섬들과 원주민들의 원시적인 삶을 소개하는 쿡 선장의 항해기. 쿡 선장이 배를 몰고 여러 곳을 다녀보니까 그 나라 사람들이 어떻게 살고 있더라라는 책을 읽었습니다. 근데 그는 그 책을 읽으면서 마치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사도 바울이 소아시아에서 사역을 할 때에 그 사역이 막혀가면서 저 마게도니아에서 사람들이 손짓을 하면서 이 바다를 건너와서 우리를 좀 도와달라라는 그 환상을 보면서 어, 바울이 선교의 방향을 유럽으로 돌렸던 것들을 기억합니다. 그와 같이 정말 와서 우리를 도우라. 아무도 우리에게 기독교를 전해주려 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거기에는 명예도 없고 유익도 따르지 않기 때문이라는 그 대목에서 가슴이 뜨거워져서 그는 선교에 대한 마음을 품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그는 그 일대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지도를 갖다 놓고 각 나라의 인구와 종교 분포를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세계 선교 정보를 모으기 시작했고 그것을 모아서 선교 지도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선교에 대해서 눈이 떠지기 시작하고 예, 세계 선교에 무감각한 교회들을 깨우기 시작했습니다. 오직 성령이 임하면 너희가 성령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한 예수님의 유언 같은 명령이 우리들에게 주신 말씀이라고 믿고 세계 선교에 대한 원대한 비전이 타올랐습니다. 해외 선교는 교회가 맡아야 할 가장 중요한 사역이라는 확신을 갖게 됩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지만 그 당시로서는 거의 혁명적 사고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이런 선교를 하고 해외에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은 주로 목사님들, 즉 사도들에게 해당하는 거라고 생각했지 교회가 하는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는 목사님들 모임 속에서 그런 도전을 합니다. 근데 그랬더니만 나이가 드신 목사님이 젊은이, 만약 하나님이 이방인을 개종시키려 하신다면 자네나 우리의 도움 없이도 얼마든지 하실 수 있을 것일세. 자네가 나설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는 천구백칠십이 년 이교도 개종에 대한 크리스찬의 의무에 관한 연구라는 책을 뭐, 어, 쓰기 시작했습니다. 세계 선교의 필요성과 당위성을 주장하기 시작했고 그 책은 베스트셀러가 되었고 그 베스트셀러가 되면서 예, 세계 선교의 열풍이 유럽 대륙에 확산하기 시작했습니다. 예, 그때의 그 책의 주제가 뭐냐 하면 네 장막터를 넓혀라. 이는 네가 좌우로 퍼지며 네 자손은 열방을 얻으며 황폐한 성읍들로 사람이 살 곳이 되게 할 것임이라 라는 오늘 본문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로부터 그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으로부터 위대한 일을 기대하고 하나님을 위하여 위대한 일을 시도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도전을 만든 사람들이 새로운 선교회를 합의했습니다. 그게 유명한 침례교 선교회였습니다. 그는 침례교인이었습니다. 그가 삼십이 세 때 인도 선교사로 떠나려고 했습니다. 그가 목회하던 하비레인 교회 성도들이 완강하게 반대했습니다. 아내 도로시는 결사적으로 반대했습니다. 삼십, 예, 왜냐하면 그 당시에 프랑스가 영국에 대해서 선전포고를 하고 전쟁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국 배를 타고 그 먼 곳 인도까지 돌아서 간다는 것들은 매우 위험했다는 겁니다. 예, 인도에 도착하기 전에 그 배가 프랑스의 폭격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아내의 반대에 좌절을 느끼긴 했지만 그는 혼자서라도 떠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혼자 떠나기 삼 주 전 도로시가 만일 자기 누이 동생 키티를 동행시켜주면 같이 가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처제와 함께 토마스라는 선교 동역자와 함께 인도로 갔습니다. 인도에 도착하자마자 큰아이들 둘이 심한 병에 걸렸고 간호를 하느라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얼마 되지 않아서 다섯 살 됐던 아들 피터가 죽습니다. 그로부터 아내 도로시는 제정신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아내가 죽을 때까지 회복되지 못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아내는 그의 동역자가 아니라 그의 사역의 제일 방해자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가정적으로도 어렵고 농장 일도 바빴지만 그는 그가 왜 인도에 왔는가를 잃어버리지 않았다는 겁니다.
교회가 세워졌는데 처음에는 인도의 힌두교도들은 아무도 교회에 오지 않았습니다. 벵갈 원주민들이 교회를 찾아 나왔습니다. 벵갈 원주민이라는 건 지금 벵글라데시를 이루고 있는 나라입니다. 그 당시에는 파키스탄, 벵글라데시, 인도가 한 나라로 통합되어 있었을 때였습니다. 그리고 십팔 년의 세월이 지난 뒤에는 약 육백 명의 사람들이 세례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많은 난관에 부딪혔지만 하느님을 위하여 정말 위대한 일을 시도하는 일을 그치지 않았습니다. 내가 하느님에 대한 깊은 신뢰를 제외하면 자신의 삶은 지극히 평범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가 정말 성경 번역을 시도했는데 때로는 화재로 잃어버리기도 했습니다. 어, 사전을 만들기도 하고 문법책을 만들기도 하고 성경을 번역한 것들이 한꺼번에 다 불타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다시 시작해서 그들은 중국어, 버마어, 말레이어를 포함해서 사십네 개의 언어로 성경을 번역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산스크리트어와 힌두어를 열심히 공부하고 벵갈어로 성경 번역을 하는 작업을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마무리하면서도 결코 성경 번역이 마무리됐다고 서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다시 성경을 더 쉽게, 쉽게 번역해서 누구든지 이해할 수 있도록 성경을 번역해가는 작업을 쉬지 않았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 윌리엄 캐리의 사역을 보면서 또 하나 주목해 봐야 할 것이, 예, 그들은 팀 사역을 했다는 겁니다. 혼자서 열심히 한 게 아니었습니다. 어, 갈 때도 그의 처제도 그리고 토마스란 다른 한 젊은 선교사들과 같이 갔다는 걸 압니다. 그는 언제나 팀을, 팀으로 사역을 했고 이 세 사람의 팀은 정말 이렇게 어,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지만 어, 좋은 결과를 만들었습니다. 공동생활이 선교에 여러 가지 효과적이었습니다. 그들은 이십삼 년 동안 팀을 이루며 서로 간의 친밀한 교제의 힘을 얻고 믿음의 역사를 만들어 갔습니다. 캐리와 워드와 마시만이라는 세 선교사였습니다. 예, 함께 갔던 토마스가 선교사를 유용, 선교비를 유용했을 때도 그들은 팀워크를 깨트리지 않고 그들을, 그들의 허물을 품어 안고 정말 팀워크를 이루어 갔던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저는 이 팀워크가 얼마나 중요한가라는 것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중앙아시아에 가보시면 중앙아시아에도 어, 미국 남침례교 선교부 아이엠비가 수천만 불을 들여갖고 매년 수천만 불을 들여서 정말 어마어마한 예산으로 어마어마한 인력으로 그곳에 가서 복음을 전했지만 열매가 별로 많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한국 에프엠비에서 다섯 가정의 선교사를 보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정이 주민호 목사님이었습니다. 이 다섯 분은 다섯 가정들이 팀을 이루면서 사역을 했습니다. 아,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만드는 공동체가 저런 것이구나 라는 것들을 그들에게 보여줄 수 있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한 명도 없는 모슬렘 권역에서 지금 백 개의 교회가 개척되었습니다. 백 개의 교회가 개척된 것보다 더 놀라운 것은요, 그 중에 칠십 개 교회는 모든 재정이 자립되어 있습니다. 더 이상 외부의 지원을 받을 이유가 없는 교회입니다. 그 중에 알마티 중앙교회는 약 한 칠팔백 명 되는 교인이 있습니다. 근데 교회 건물을 건축을 하기 위해서 모아둔 돈이 사백오십만 불, 미화로 사백오십만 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자신들이 교회를 크게 지으면 공산당의 주목을 받기 때문에 이 교계가 어려워질 것을 고려해서 이것을 지어야 될지 안 지어야 될지를 고민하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름철이 되어서, 어, 교회의 젊은이들이 선교지로 흩어지는데 약 오십 개 팀에 사백오십 명 정도 되는 사람들이 선교지로 흩어지는데 그 중에 육십 퍼센트는 해외로 나간다는 겁니다. 그분들이 해외로 나가기 위해서 비행기표를 모으기 위해서는 이 년 동안 아무것도 안 쓰고 저축해야 간신히 가능한 그런 경제적 구조를 갖고 있는 나라라는 사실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 인근 중앙아시아의 수많은 교회들이 개척되었습니다. 그게 팀 사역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 최 목사님이 일본에 갈 때 기도하고 있습니다. 최소한 세 팀을, 세 가정을 한 팀으로 파송하고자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응답해 주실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많은 허물들이 있고 어려움들이 있고 문제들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문제가 없는 공동체를 기대할 수 없습니다. 우린 다 부족한 죄인들이라는 겁니다. 그렇지만 내가 은혜를 입지 않았느냐. 일만 달란트의 은혜를 입었다면 몇백 데나리온, 내게 정말, 어, 몇십만 불 손해를 끼치는 그들을 넉넉히 용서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공동체가 세워지는 것들을 보면서 우리는 은혜라는 것입니다. 은혜라는 것은 받을 자격이 없는 자가 받는 선물입니다.
저희는 아름다운 교회를 아둘람 동굴의 사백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은 환난당한 사람들입니다. 빚진 자들입니다. 마음이 원통한 자들입니다. 아름다운 교회 버전으로 이야기하면 지지리도 못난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만든 공동체가 다윗의 왕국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다윗의 왕국은 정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단에서부터 브엘세바, 유브라데 하수에서 지중해까지의 땅을 거의 정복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정복하면서 단 한 번도 전쟁에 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은혜로 싸웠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은혜로 싸우는 사람을 우리 라미제라블이라는 소설 속에 나오는 장발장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는 빵 하나를 훔쳐먹고 십 년 감옥 생활을 합니다. 그 시대를 우리는 경찰국가라고 이야기합니다. 실제로 그랬습니다. 그는 어느 날 신부님의 은혜를 입습니다. 깨끗이 씻고 또 잘 먹고 편안한 침대에서 잠을 자고 아침에 나올 때 앞으로 살 게 걱정이 돼서 은촛대 두 개를 훔쳐갖고 나오다가 경찰에 걸렸습니다. 빵 하나에 십 년 감옥을 갔다면 교회의 권력이 왕의 권력을 누르고 있던, 교권이 왕권을 누르는 시대에 교회의 은초대를 훔쳤다. 이거는 사형도 아니라는 겁니다. 던전이라는 감옥에 가서 영원히 영원히 죽을 때까지 모진 고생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은혜를 입습니다. 용서함을 받습니다. 그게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용서라는 것입니다. 영원히 지옥불에 떨어질 인생이 용서를 받은 겁니다. 그러면 내가 용서해 주지 못할 사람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이 알 수도 없고 세상이 이해할 수 없는 그런 공동체의 모습은 세상에 복음을 증거할 수 있게 된다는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둘람 동굴의 사백인의 특성 중에 하나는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어가 보면 사울의 시대는 사울이 전쟁에 나가서 전쟁을 이기면 사울과 이스라엘이 승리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의 군사들이 나갔을 때는 이스라엘이 승리한 게 아니라 다윗이 이겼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들을 십자가의 군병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십자가의 은혜를 받고 싸우기 때문에, 그리고 또 서로 불쌍히 여겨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더 나아가서는, 더 나아가서는 정말 그들의 싸움이 늘 그리스도의 영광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천칠백육십일 년 팔월 십칠일 윌리엄 캐리가 죽었을 때 그는 이렇게 묘비에 새겨줄 것을 부탁했습니다. 가엾고 불쌍하고 무력한 벌레 같은 인간이 당신의 친절한 팔에 안깁니다. 라는 그 묘비를 기록해 주기를 원하고, 마지막 임종의 자리에서 그는 동역자에게 내가 죽었을 때 켈리 박사에 대해서는 아무 말도 하지 말게, 켈리 박사의 구주에 대해서 말해주게 라는 말을 마지막 말로 남기며 그의 생애를 마감할 수 있습니다. 예, 그가 도전했던 것처럼 또 그가 그의 삶의 모토처럼 살았던 것처럼 하나님으로부터 위대한 일을 기대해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위해서 위대한 일을 시도해보라. 그러면 하나님이 새로운 역사를 써 가시는데 아름답게 사용하실 것입니다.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하나님 연약한 한 인생일 뿐이며 하나님 구두를 수선하며 살아가던 인생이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 새로운 일들을 도전했을 때에 하나님이 그를 통해서 얼마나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셨는지 하나님 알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하나님이 전해지는 그 자리에 아름답게 쓰임을 받게 하시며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이 땅에 아름답게 드러나게 하시고, 특별히 복음을 듣지 못하는 그 자리에 하나님 그 일들을 감당하는 수많은 일꾼들이 일어설 수 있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 간절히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